저희 이번에 사용할 원두는 피카워크샵의 너티파티 원두이고요. 브라질과 코스타리카 배합으로 준비되어 있고 좀 밸런스 있게 고소한 맛이 특징인 원두입니다. 그래서 집안에서 편하게 데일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물이 가열되는 동안에는 물이 더 흐르지 않게 드립 스탑 유지해 놓고요. 물이 처음에 시작이 될 때 blooming 기다려줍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가정에서 사용할 때 좀 상정하다 보니까 뭔가 시간을 많이 재는 것보다는 물이 좀 떨어지는 것을 좀 보면서 저희가 열어주는 걸 하는데, 약간 한 칸에서 반 칸 정도 됐을 때 조금씩 열어주는 걸 하고요. 약간 침지와 침출 좀 섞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이 떨어지는 것과 위에 물이 차오르는 거를 좀 지켜보면서 물과 원두가 가장 오래 만날 수 있게 넘치지 않게 천천히 열어주면서 브루잉을 시작합니다. 원두는 육십 그램 사용했고요. 물은 일 리터 사용해서 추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과 원두가 너무 오래 만나는 것도 좋진 않아서 마지막 한 칸 남았을 때는 가장 열어주고 가정에서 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레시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. 추출이 다 되면은 드립 스탑, 추출이 더 되지 않게 유지해주고요. 이렇게 집안에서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.